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입니다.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 대구 1.4도, 안동 영하 1.7도 등 영하 6도에서 영상 2도 분포를 보였습니다. 낮 최고기온은 대구가 11도, 안동 10도 등 9도에서 13도까지 오르며 평년보다 5도가량 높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미세먼지 농도는 대구가 나쁨, 경북이 오전 한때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밤사이 산불 등 화재가 잇따랐습니다. 어젯밤 9시 10분쯤 대구 달성군 가창면의 한 야산에서 불이 나 임야 330제곱미터를 태우고 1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또 어제 저녁 8시 50분쯤에는 청송군 안덕면의 한 농가 창고에서 난 불이 근처 야산으로 번지면서 창고 내부와 임야 등 130여 제곱미터를 태우고 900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1시간 반 만에 꺼졌습니다. 경북의 해양수산업 발전을 위한 중장기 계획이 이번에 공개가 됐습니다. 무엇보다 지속 가능한 어업 환경 조성, 또 양식장의 첨단화 등이 핵심 요소인데 어떤 계획이 추진되고 있는지 이규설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동해바다에서 갓 잡아 올린 붉은 대게가 위판장으로 옮겨집니다. 경북 동해안에서 주로 잡히는 붉은 대게에 MSC 에코라벨을 부착하는 작업이 추진됩니다. MSC 인증은 해당 수산물이 자원 보호 규정을 준수해 생산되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표시로 유럽과 미국 소비자들은 MSC 마크 부착 여부를 수산물 선택의 중요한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도는 MSC 인증을 붉은 대게에서 다른 수산물로 확대해 나갈 계획인데 이는 지속 가능한 어업 환경 조성을 최우선 가치로 삼겠다는 의미입니다.
경북 수산물 같은 경우는 이제 물량보다는 사실은 소비자한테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공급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가야 되는데, 뭐 그게 내가 볼 때는 MSC가 먼저 중요한 것 같고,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원산지 위변조 방지 시스템을 개발해 비싼 몸값을 자랑하는 독도새우에 적용하고 각 시군별로 스마트 비치를 조성하는 등 해양수산과 첨단과학기술 접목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기르는 어업에 대한 투자도 대폭 늘립니다. 동해안 대표 어종인 강도다리를 주력으로 스마트 양식 시스템을 구축하고 울릉도에서는 플랜트형 외해 양식 사업을 추진하는 등 양식 산업에 대한 첨단화와 규모화를 진행합니다.
이제 첨단 기술들이 개발돼 있고, 그다음 플랜트 양식이나 선박 양식 같은 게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기술들을 적용한다면은 경북 동해안 바다에서 절대 양식이 불가능하지 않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어촌 노령화와 어자원 고갈, 젊은 층의 수산물 선호 감소 등은 해양수산업 발전에 걸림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런 약점들을 어떻게 보완하느냐가 중요한데 이번에 나온 아이디어를 반영하면 중장기 정책 마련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전국 40여 개 국공립대학 중에 처음으로 경북대학교에서 교수노조가 생겼습니다. 경북대 교수진은 오늘 전국 국공립대학 교수노조 경북대지회 설립총회를 열고 교수노조의 출범을 알립니다. 노조 측은 교수진의 근로조건 개선은 물론 앞으로 고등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데 힘쓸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 2018년 8월 헌법재판소는 초중등 교사의 단결권만 인정한 교원노조법에 대해 헌법 불합치 결정하고 대학 교수들도 노동조합을 설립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하라고 판단했습니다. 경찰이 앞으로 버스나 택시기사 폭행 사건을 엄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대구지방경찰청은 운전자 폭행은 2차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위험한 행위라며 앞으로 가벼운 폭행 사건도 철저하게 수사해서 무겁게 처벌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특정 범죄 가중처벌법에 대중교통 운전자를 협박하거나 폭행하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고 다치게 하면 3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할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올해 목표로 정한 수출 400억 달러 달성을 위해 새로운 수출 전략을 도입했습니다. 도는 아마존 셀러 양성 사업을 통해서 온라인 마케팅을 강화하고 중소기업에서 생산한 제품의 해외 인증 사업 지원도 확대합니다. 또 기존 13개 나라에서 진행 중인 온라인 마케팅 사업을 18개 나라로 확대해 신흥시장의 수출 비중을 지난해 10%에서 15%로 늘릴 계획입니다. 올해부터 호두와 팥, 시금치와 보리, 살구도 농작물 재해보험에 가입할 수 있게 되고 영세농민에 대한 농기계 종합보험 국고 지원 비율도 현행 50%에서 70%로 상향됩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농작물 재해보험 대상 품목이 기존 62개에서 67개로 늘어나고 농기계 종합보험의 국고 지원 비율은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의 경우에는 70%까지 높아집니다. MBC 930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